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, 싸고 좋은 차는 없다. 인터넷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싸고 좋은 차가 있다라고 전화를 하면은 그 부분은 전부 다 네, 보이스피싱일 겁니다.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은 바로 사라지게 될 겁니다. 안녕하세요, 마술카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차량, 네, 뒤쪽에 보이는 싼타페 더 프라임 모델을 준비했습니다. 해당 차량 스펙 이쪽에 올려드릴게요. 차량 가격 및 판매 여부는 댓글 참고 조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차량 밀리언 등급이라고 이 당시 때 풀옵션, 어, 정말 짱짱하게 들어가 있는 옵션이거든요. 어, 해당 차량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해서, 네, 주행거리는 없지만 또 옵션이 또 짱짱하기 때문에, 어, 가격 대비 이제 천오백만 원대 더 프라임도 요즘에 좀 나오거든요. 조금 더 보태서, 어, 요런 차량은 어떨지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. 외관 실내 보여드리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해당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릴게요. 보시다시피 블루오션 색감이 되게 이쁘죠. 저는 요 색깔을 조금 좋아합니다. 네. <laughs> 타이어 휠 상태는, 어, 지금 따로 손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뒤쪽에서 보는 더 프라임 모델, 뒤쪽 타이어도 트레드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따로 손보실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휠도 깨끗하죠. 네, 이렇게 조수석도 이렇게 보시면 뭐 흠집 같은 거는 따로 외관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앞쪽 뒤쪽 휠 상태 되게 좋아요. 네, 트렁크는 이렇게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오 인승입니다. 오 인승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되게 넓겠죠. 네, 깨끗하죠. 네, 이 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다시피 엉따 요쪽에 들어가 있고요. 네, 브라운 시트입니다. 시트가 되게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바닥은 코일 매트를 깔아 두셔서 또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 열의 커튼도 이렇게 있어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일 열의 문을 열어보면은 네, 의자가 뒤로 빠지게 되고요. 위쪽에 보면은 이렇게, 어, 등도 들어옵니다. 옵션 조금 보여드릴게요. 메모리 시트, 그 다음에 제이비엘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요. 네, 그리고 후측방 경보, 차선 이탈, 핸들 열선, 그다음 오토 스탑, 어, 요런 기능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핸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보시다시피 여기 스마트 크루즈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. <laughs> 반자율 운행이 가능하죠. 네, 이 옵션이 되게 또 매력이 있다라는 거 제가 매번 말씀드려서 네, 아실 겁니다. 핸들 깨끗하게 유지하고 있고 주행거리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네요. 위쪽으로 하이패스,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투 채널이죠. 네. 그리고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매뉴얼들은 이렇게 나옵니다.
통풍 시트까지, 그 다음에 전자 파킹, 오토 홀드 다 들어가 있어요. 네, 후방 카메라도 작동을 잘 합니다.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썬루프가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에스유브이의 완성은 파노라마 썬루프라고 하죠. <laughs> 네, 실내 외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네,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싼타페 더 프라임 모델 소개해 드렸는데요. 보시다시피 어, 정말 옵션이 너무 <laughs> 짱짱해가지고 어, 충분히 메리트 있지 않을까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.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상 마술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